백이십여 년의 노하우가 담은 비법. 비법의 지혜를 여는 단 하나의 해법. 정관장 진비단. 천팔백구십구 년부터 시작된 홍삼에 대한 끈질긴 집념으로 연구 개발. 백이십여 년의 노하우와 기술력으로 탄생. 국내산 육 년근 홍삼 사용. 백 뿌리 중 오직 두 뿌리만 존재하는 이 퍼센트대 지삼 함유. 케이지씨만의 원료 중점 관리를 거친 부원료와 팔 단계 품질 관리를 거친 녹용이 더해진 혼합 농축액. 식약처 인정, 홍삼의 오 대 기능성 그대로. 마침내 이뤄낸 가치의 결실. 홍삼의 진한 기운을 오랜 노하우 그대로 담아 현대인 건강을 위한 가치의 결실을 이루다. 정관장 진비단.